우리 사형제가 각자 매력이 정말 달라요. 우리 애들한테도 이게 팬층이 나눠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아이돌 기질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매력 어필하는 거죠. 우리 영민 피디의 one pick이 도윤이지? 도윤이 어떤 점이 마음에 든가?
도윤이 너무 착하고 잘생겼어요.
음. 아, 그래? 걔가 잘생긴 얼굴은 아니. 되게 잘생겨 보일 때는 진짜 류준열 씨가 보이고, 이상하게 못생겨 보일 때는 이상준 씨가 보이고, 좀 이렇게 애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도원이의 팬층도 많아요. 일단은 제 주변에서 신기루 씨가 도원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도경이는 우리 이사님이 또 완전 팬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 아가씨는 도원이, 도하 다 이게 있나 봐, 팬층이. 그래서 오늘은 정말 공정하게 매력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예, 잘해야 될 텐데 애들이 멍석을 깔아주면 못해요. 안녕하세요.
나 촬영해.
어. 갑자기 벗는다고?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뜻돌입니다.
귀여운 표정 부탁드려요. 멋있는 표정. 그다음에 사랑스러운 표정. 웃긴 표정. 저기요, 아저씨. 심의에 걸립니다. 옷을 좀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부러워. 하비 하비 하비. 안녕하세요. 저는 태권도 다니는 노양띠입니다.
이거 니 거 아니지?
어려워. 시간이 태어나는 것보다 싸미도 싸미 싸미 싸미.
이거 봐봐요. 이거는 유니콘 합체, 그 다음에 도핑만한 전투기 합체, 그 다음에 용 합체, 그 다음에 전투기 제슬로봇 합체, 그 다음에 다 합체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짜잔, 유니콘.
아, 유니콘.
야!
도원아, 그게 뭐야? 자, 우리 도원이는 변신의 귀재입니다. 아니야, 과자 건들지 마세요.
어영아.
그 귀마개를 어떻게 배에다 하실 생각을 했어요?
바지는 일부러 살짝 사이드 쪽으로 끼신 건가요? 눈은 일부러 살짝 그렇게 눌러지게 쓰신 건가요?
어.
하면 두 개가 완성이 되고
자, 저 뒤에 도경 씨도 매력 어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주세요. 졸려.
그 대기 번호 아직 안 빠졌어요.
첫 번째인가? 서른일곱 번째 중에 첫 번째인가? 근데 이제 만 영세반은
자장가 뭐 불러줘요, 보통?
잘 깨는데. 애들 데리러 가요.
저 저번에 이거 장면 찍은 것 같은데.
인생은 반복이잖아.
<laughs> 저번에 이거 찍은 것 같은데.
우리 아가씨도 이거 찍었던 것 같은데. <laughs> 빨래도 산, 설거지도 산. 이게 막 며칠 쌓은 게 아니야. 이게 어제 저녁에 먹고 아직 못한 거고, 이것도 어제부터 쌓인 거예요. 해야죠.
어떻게 하루 만에 저렇게 쌓이죠?
여름이니까 땀도 많이 나고 옷도 자주 갈아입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됐네.
음...
영미 씨도 알다시피 내가 원래 좀 빨래를 안 좋아하잖아요.
지금 이만큼밖에 안 계셨는데. <laughs>
그때 그 영상을 보고 광고가 들어왔어.
그, 그 영상을 보고요? <laughs>
내가 안쓰러워서 좀 도움을 주고 싶었는지 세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근데 내가 너무 놀라운 게, 제가 원래 이 세제를 쓰고 있었어요. 이 회사 걸 쓰고 있었거든요. 슈가버블이라고. 근데 이 회사에서 들어왔어요. 주방 세제는 아니고 이제 세탁 세제가 들어왔는데 지금 되게 오래 썼거든요, 이 브랜드 거를. 그래서 제가 너무 기쁘더라고요. 어, 그치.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빨래를 할게요. 우리 도아가 침대에다 오줌을 쌌어.
어...
자기 말로는 꿈을 꿨대. 이거는 건조하고. 어, 맞다! 이거 세제도 있고다. 내가 쓰고 있었던 거야, 이것도. 나 지금 이만큼 나왔잖아. 이 주방 세제도 있고 식기세척기. <laughs> 추가.
이 정도면 진짜 슈가버블 모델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너무 많이 빨래가. 어머, 야. 좋습니다. 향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다 슈가버블을 쓰잖아요. 왜 쓰냐면은 저도 이것저것 많이 알아봤는데 이게 독일 더마테스트 인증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보면은 유해 성분 열 가지 불검출 테스트 완료. 씨엠아이티, 엠아이티, 비아이티. 암튼 불검출이래잖아요. 아기 세제 따로 또 어른 세제 따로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온 가족이 써도 되는 거. 쌀 추출물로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안심하고 씁니다. 거기다 옮겨야지. 옳지. 이걸로 지금 빨래를 했으니까, 빨래를 돌리고 있으니까 또 이제 슈가버블 식기세척기 세제로 <laughs> 마무리를 해야죠. 그래야지 또 애들 밥을 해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일 번 김도윤.
김도현이 누군데요?
저 앞니 두 개가 빠지고 그렇게 하니까 되게 영구 같아요. 앞구르기 어떻게 합니까? 어허! 어? 어?
도원아, 이거 카메라 보고 멋있는 표정 해봐. 그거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멋있어.
이제 내 고쳐.
굉장히 에너지틱하죠?
지치셨나요?
아니요, 전혀. 자, 그리고 우리 김도하 씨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도하 씨가 주무셔요. 귀여워. 최근에 머리를 잘랐어요.
꼴리 꼴리를 못생겼지.
뭐가 못생겨. 네 동생이잖아. 외모적으로는 훌륭해요.
정주리 매력 어필 삼십 초.
어, 저는 일단은 애를 잘 낳아요.
<laughs> 나 이모 주려고 하는 거야?
이거 해볼까?
고마워. 돈이 장점, 츤데레.
형제는 아, 신데렐라 아니야.
이렇게 신데렐라 말고 츤데레. 신데렐라 아니다.
고마워, 도원이.
이렇게 다정하답니다. 츤데레.
정이 한.